오늘 말씀 일 절을 보면 이제 성막을 다 세운 날에 그 구름이, 구름이 성막을 덮었습니다. 구름이 성막을 덮었다고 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그 성막에 임재하셨다는 것입니다. 구름으로 임재하신 하나님은 저녁에는 또 불로 임재하셨습니다. 즉 낮에는 구름, 밤에는 불로 임재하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낮에는 구름, 밤에 불로 임재하신 것은 광야의 날씨와 연관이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광야를 걸었잖아요. 광야 일교차가 아주 심합니다. 낮에는 아주 덥고 저녁에는 또 춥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낮에는 구름으로 임재하셔서 더위를 가려주시고 밤에는 불로 임재하셔서 추위로부터 이스라엘 백성을 보호해 주신 것이죠. 그래서 시편 백이십일 편 오 절 육 절은 이 모양을 이렇게 노래합니다. 여호와는 너를 지키시니시라. 여호와께서 네 오른쪽에서 네 그늘이 되시나니 낮에 해가 너를 상하게 하지 아니하며 밤에 달도 너를 해치지 아니하리로다 그랬습니다. 하나님은 불과 구름으로 임재하셔서 이스라엘 백성을 밤낮 지키시고 보호해 주셨습니다. 그뿐 아닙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을 인도해 주셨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나가야 될 때가 있습니다. 그럼 이 구름이 기둥으로 변합니다. 기둥이 탁 솟아오르면 이제 그때가 되면은 이스라엘 백성이 광야길을 걸어가야 될 때가 온 것이죠. 그때를 신호해주고 또 이 구름 기둥이 제일 앞에 있습니다. 성막이 제일 앞에 있기 때문에 이스라엘 백성이 어디로 가야 될지 이스라엘 백성이 나아가야 될 길을 인도해 주셨습니다. 즉 하나님은 임재해 주시고 이스라엘 백성을 보호해 주시고 그들을 인도해 주셨습니다. 하나님 임재해 주신 하나님이고 하나님은 보호해 주신 하나님이고 하나님 우리의 길을 인도해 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이런 하나님의 은혜가 있었기 때문에 이스라엘 백성은 사십 년 광야길을 잘 지나올 수가 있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의 이 광야 사십 년을 요약한 것이 신명기거든요. 신명기 팔 장 말씀 보면은 이스라엘 백성 중에 사십 년 동안 먹을 것이 없어 굶어 죽은 사람이 없습니다. 입을 것이 없어서 얼어 죽은 사람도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낮에 해가 밤에 달이 상치 못하도록 이스라엘 백성을 보호해 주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인도해 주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렇게 임재하시고 보호하시고 인도하신 하나님의 은혜가 오늘 인생 광야를 걸어가는 저와 여러분 가운데 임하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이런 분이라고 해서, 하나님이 이런 은혜가 있다고 해서 모두가 다 이런 은혜를 받고 누리며 사는 것은 아닙니다. 오늘 본문을 보면 하나님 이스라엘 백성이 임재하시고 어, 보호하시고 인도하신 하나님의 은혜를 받은 조건, 이유가 하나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순종입니다. 본문 일 절 말, 말씀 보면 이 성막을 다 세운 날에 하나님이 임재하셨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성막은 천막 예배당이죠. 이스라엘 백성이 광야를 이동해야 되기 때문에 예배당도 이렇게 이동을 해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천막으로 예배당을 만들었던 게 바로 성막인데, 이 성막의 제일 큰 특징은 뭐냐? 하나님께서 직접 다 설계를 하셨다는 거예요. 문고리 하나까지도 하나님이 다 이렇게 만들어라 하고 이스라엘 백성에게 지시하셨거든요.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의 지시하신 그 설계도를 따라서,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성막을 만들었습니다. 조금도 자기의 뜻과 자기의 생각을 섞지 않았어요. 하나님의 말씀만 따라서 성막을 만들었거든요. 그 순종의 결과, 성막은 순종의 결과죠. 그 성막을 다 세운 날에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임재하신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하신 그대로 했을 때에 하나님 임재하시고 어, 보호하시고 인도하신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순종할 때 하나님이 임재하시고 보호하시고 인도하십니다. 하나님 뜻과 내 뜻이 다를 때 더더욱 그래야 됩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이동할 때 모습 보면 이제 성막의 구름이 기둥모양 솟아오르거든요. 그 구름이 이제 이동하라고 하는 신호입니다. 그 신호를 보면 이제 짐을 싸서 이동을 하는 거예요. 근데 이동할 때도 꼭 필요한 게 뭐냐? 순종입니다. 십구 절 이십 절 말씀은 참 은혜가 되는데요. 우리 십구 절 한번 볼까요? 구름이 성막 위에 머무른 날이 오랠 때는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의 명령을 지켜 행진하지 아니하였으며 그랬습니다. 그 구름이 성막에 오래 머물 때가 있어요. 그럼 이스라엘 백성도 그냥 못 가는 겁니다. 머물러야 되는 거예요. 마음이 급한, 저는 여기 보면 오랠 때라는 이 시간 표현이 이스라엘 백성의 마음을 나타내는 표현이라고 생각해요. 너무 오래 있는 거 아니야? 빨리 광야를 벗어나야 되는 거 아니야? 이러다 가나안 땅에 못 들어가는 거 아니야? 이게 이스라엘 백성의 이런 마음이 있었던, 급한 마음이 있는 거죠. 빨리 가야 되는데 구름 기둥이 멈춰 있으니까 못 가잖아요. 그러니까 급한 마음, 조급한 마음이 있었다고요. 그러나 조급한 마음이 있었지만 그들은 참고 기다렸습니다. 구름 기둥이 솟아오르면 길을 떠난 거죠. 그런가 하면 정반대의 상황도 있어요. 이십 절이에요. 이십 절 말씀 보면은 혹시 구름이 성막 위에 머무는 날이 적을 때에도 그들이 다만 여호와의 명령을 따라 진영에 머물고 여호와의 명령에 따라 행진하였으며. 오랫동안 이제 광야길을 걸은 거죠. 아, 이제 너무 피곤해요. 딱 마침 멈췄어요. 아, 여기 좀 며칠 쉬었으면 좋겠다. 쉬어서 좀 준비하고 가야지 하고 딱 쉬는데 아침 되니까 구름 기둥이 솟아올라요. 그리고 가자고 하나님 하시는 거예요. 가기 싫죠. 힘든데, 어려운데, 피곤한데. 그러나 어떻게 했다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 거기에 순종해서 힘들지만 다시 풀었던 짐을 싸가지고 광야길을 떠났다는 것입니다.
그럴 때 이 이 두 개, 이 두 말씀의 특징은 뭐예요? 너무 오래일 때, 너무 적을 때 내 뜻과 하나님 뜻이 달랐다는 거예요. 그러나 이스라엘 백성은 내 뜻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에 순종했습니다. 너무 오래, 너무 빨리 내 뜻을 내려놓고 하나님의 뜻에 순종해서 기다리고 때로는 나아갔던 것입니다. 그럴 때 낮에 해가 상치 못하고 밤에 달이 해치 못하는 은혜를 입을 수가 있었습니다. 여러분, 내 뜻과 달라도 어, 조급해도 안 되고요. 어, 또 하기 싫다고 안 해도 안 되는 겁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순종할 때에 하나님께서 임재하시고 보호하시고 인도하신 은혜를 입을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본문 이십삼 절의 말씀이 사실은 이 본문 전체의 요약입니다. 우리 이십삼 절 말씀을 다 같이 읽어봅니다. 곧 그들이 여호와의 명령을 따라 진을 치며 여호와의 명령을 따라 행진하고 또 모세를 통하여 이르신 여호와의 명령을 따라 여호와의 직임을 지켰더라. 아멘. 여호와의 명령을 따라. 이것이 그들이 하나님께서 임재하시고 보호하시고 인도하시는 은혜를 입었던 비결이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오늘 한날 내 뜻이 아니라 여호와의 명령을 따라 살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낮에 해가 밤에 달이 상치 못하도록 지키시는 그런 은혜를 입고 우리의 갈 바를 인도하시는 은혜를 입는 하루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